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모처럼 <clears throat> 목욕탕에 왔습니다. 그래서 5일만 있으면은 7개월 되는 분리시키는 허경영 불로유를 분무기 통에 조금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얼굴에다가 이렇게 마사지 해보겠습니다. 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노랗습니다. 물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5일만 있으면 7개월 되는 분리시키는 허경영 불로유 유청을 분무기통에다 조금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목욕탕에 목욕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욕 다 이제 하고 얼굴에다가 그 5일만 있으면 7개월 되는 유청을 목욕실에서 목욕탕에서 뿌리고 어느 정도 흡수된 다음에 여기 사우나실에 뜨뜻한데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제 얼굴이가 어떤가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얼굴이가 혈색이 좋고 반짝반짝하지 않나요? 제가 매일 홍보하느라고, 허경영 신인님 홍보하느라고 제 몸은 뒷전이었습니다. 예, 얼굴이 마사지도 못하고 진짜 오늘 아주 짬을 내가지고 목욕탕에 왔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오늘 목욕탕에 와서 때 밀으니까 세상에 집에서 샤워에다가 와서 때를 밀으니까 얼마나 때가 많이 나오는지요. 하얀 때가 엄청 많이 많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몸이 개운하고 좋습니다. 또 물탕에 들어가서 좀 이렇게 자꾸 몸을 풀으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힘차게 허경영 많이 부르시고요. 얼굴에 유청으로 마사지도 하시고 또 단백질 거 하얀 거 건더기도 숟갈로 이렇게 건져서 으깨 가지고 마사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얼굴에 그거 단백질하고 유청하고 이렇게 발라 놓으면은 뭐 진짜 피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피부에 이렇게 문지르면은 싹 금방 흡수가 돼가지고 피부가 애기 피부처럼 보들보들해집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먹어도 되고요. 이래 막 분무기로 뿜다가 입으로 들어갔는데 눈에도 들어가고 입에 들어갔는데 새콤달콤 엄청 맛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힘차게 허경영 많이 부르시고요.
건강관리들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안보입니다. 수안보 오래간만에 빌러빌러 진짜 목욕탕에 목욕하러 왔다가 허경영 신인님을 진짜 배기 허경영 신인님이라는 것을 목욕탕 안에서 마음껏 전하고 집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허경영 많이 부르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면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허경영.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가지고 반팔 입으니까 딱 저는 체온이 맞습니다. 오늘 제가 수안보 온천물에 목욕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목욕탕 안에서 5일만 있으면 7개월 되는 그 딸기 우유로 분리시키는 불로유 만드는 것도 조금 담아가지고 와가지고 마사지를 좀 해보고, 또 이렇게 다음 달 28일이면은 <clears throat> 1년 12달 되는 허경영 불로유 한 병하고, 또 이렇게 오는 이달 28일이면은 딱 6개월 되는 허경영 신인님이래 조남 허경영이라고 쓴 거 불로유하고 두 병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분무기에 들은 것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노랗게 물이 밑에 조금 남았는데요. 마사지하고 목욕탕 안에서 <clears throat> 그를 얼굴에 좀 칙칙 뿌리고 그냥 마사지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이가 완전히 촉촉하고 어린아이 아기 피부 같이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이제 홍보를 했더니 탈의실에서 <clears throat> 아주머니들이 어떻게 만드는 거냐고 물으시는 분도 있고, 냄새가 난다, 무슨 냄새냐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불로유하고 분리시키는 불로유하고 홍보를 오늘 제대로 마음껏 했습니다. 그리고 목욕탕 안에서도 이렇게 탕 안에서도 이렇게 불로유 홍보를 제대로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아침에 오전에 그러니까 5분 전 12시에 탈의실에서 옷 벗고 목욕탕 안에 물탕 안에 들어갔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 5시 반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탕에서 홍보를 제대로 오늘 하고 갑니다. 즐겁습니다. 이 세상에서 허경영 신인님 홍보하는 게 제일 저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들 <clears throat> 건강관리들 잘 하시길 바라고 또 오늘도 힘차게 허경영 많이 부르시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허경영 끝까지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허경영.
허경영 신인의 축복 33대 능력 10, 1, 이름, 차주변화, 2, 축복 12대 은사, 3, 주택명당, 4, 조상묘소 전체 명당, 5, 핸드폰 무한에너지, 6, 핸드폰 번호 무한에너지, 7, 통장번호 무한에너지, 8, 통장 비밀번호 무한에너지, 9, 몸 근육 무한에너지, 10, 차물 무한지능에너지, 11, 궁합조절 변화, 12, 수명 연장, 13, 불로화 14. 암흑물질화 15. 암흑에너지화 16. 전신갑주 17. 천사주는 능력 18. 백회 닿는 능력 19.12통 20. 시공초월 21. 광채 22. 치유 23. 방언 24. 심정지 회복 25. 예방 26. 행운 27. 면제 28. 예언 29. 은사 30. 성령 31. 천국 32. 구원 33. 지능.
삼성 이병철 회장, 박정희 대통령 요리사였던 분이 하늘궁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분 조남은 박종기님입니다. 48년 만에 박종기님과 허경영 신인과의 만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항상 책을 옆에 놓고 공부만 열심히 하였다는 이야기 등등 말씀을 하십니다. 박종기님은 이병철 회장님 집에서 허경영 신인을 본 것입니다. 증거자료를 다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병철 회장님 집에서 양자로 지내던 허경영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던 요리사님입니다. 허경영 TV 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감동입니다. 재미있습니다.
여보세요?
Yeah! Let me introduce 허경영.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2000년 후에 신이 오는 거야. 그래서 사이클이 6000년이야.
여보세요?
알겠지? 아담 이후 2000년 만에, 알겠지? 그러니까 그 결국 사이클이 내가 올 때까지 6000년이 걸린 거야. 그래서 6000년 만에 정리가 돼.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